경기도 대표 쿨을 맞이하겠습니다. 자, 어서 오세요. 자, 오늘 여기 나오느라고 연습들 많이 했죠?
네.
네.
네. 가족들도 많이 왔어요?
네, 어머님이 오셨어요. 엄마!
아, 저기 어머님, 네. <laughs> 아니, 근데 무슨 노래 할 거예요?
아빠!
어? 아니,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따로따로 사셔? 엄마는 여기 앉아 계신데 아버지는 저 이 층에 계셔? 어?
할아버지!
할아버지? <laughs> 자, 무슨 노래 할까?
저희는요, 음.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요, 쿨의 해변의 여인 부르려고요.
자, 쿨의 해변에를 맞이하겠습니다. 여러분, 박수 보내주세요.
준비됐어? 우리 잘해야 되는 거야. 알았지? 실수하면 안 되고. 우와! 여름이다! 와! 서머타임! 아우, 안 와. 노래도 다 안 했는데요, 왜?
노래도 안 했는데 왜 땡을 치시면 어떡해요?
나한테 이유 물어보지 말고 들어가서 유피한테 물어봐. 유피가 알아. 왜 땡을 쳤는지. 들어가, 들어가.
들어가야, 들어가야 돼요? 근데요, 태진아 선배님은 어.
어.
눈이 참 작네요.
어.
<laughs>
그러는 자네 눈도 만만치 않네, 이 사람아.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.
눈을 뜬 건지 감은 건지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.